번 정유재란이다. 계속 전쟁이다. 다시 전쟁이다. 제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천오백구십칠 년이라고 적어두시고 정유재란 장소는 지리 마운틴, 지리산. 지리산의 연곡사라고 아래다가 바로 장소 써보겠습니다. 연곡사 절이죠. 사로 끝났으니까. 정유재란이라고 했는데 다시 쳐들어온 새끼들이기 때문에 이때 이 전쟁 일으킨 놈 누구예요? 외국이다. 어? 쪽발이들이다. 일본 애들이다. 임진왜란이 연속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남원에 살던 가족들이, 일가족들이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요? 피신을 하게 되는 거죠. 피신합니다. 절로, 지리산에 있는 깊은 곳 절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갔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반드시 영화에서나 보면은 그 사건이 발생한 건 뭐죠? 움직이면은 탈이 나는 거거든요. 잠깐만, 우리 그 배고프잖아. 지금 밥을 못 먹고 있잖아. 쌀 가지러 갔다. 아니 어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잘못 어떻게 하시려고? 아니 그래도 밥 뭐, 아니 별로 없으면 괜찮아. 그래서 딱 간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뭡니까? 식량 구하러 최척이 하산하는 순간, 하산하는 순간 등산하시는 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하산하고 등산하고. 누가 등산하러 올라올까요? 외놈들이, 외놈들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산으로 꼬물꼬물 기어오는 거예요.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이러면서 등산하는 거예요. Mountain, come on! 그러면서 쳐들어왔는데 포로로 대거 잡혀가고 죽임을 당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로, 포로로, 음, 포로로 잡혀간다. 누가? 오경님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대사건, 빨간 펜. 엄청난 사건. 오경이만 납치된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자, 피신했다가 가까스로 어, 일단 잡힌 다음에, 피신한 가족들이 대체로 다 잡힌 다음에 누가 죽게 됩니까? 먼저 이 왜적들 손에 도넛을 먼저 올리신 분이 바로 그 풋풋한 외모가 있을 것 같은 춘생님이 머리에 도넛을 올립니다. 이때 애새끼를 업고 있었거든요. 근데 애새끼가 누구냐? 기역이야, 아, 니은이야. 기역이야, 니은이야. 기역이야, 니은이야. 기역이야, 니은이야. 기역이겠죠. 아직 니은 안 태어났어. 기역이 몽석이를 업고 있다가 얘만 칼에 찔려서 죽어요. 알겠죠? 얘는 이미 죽고. 그러면 이제 노란색으로 적을 거야. 자, 이야기를 요약적으로 전달하는 기능까지 하고 머리에 도넛을 얹는 거예요. 얘가 바로 죽는 게 아니라 칼에 찔리고 나서 신음을 내면서 날 좀 발견해달라 라고 신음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자, 그때 잡혔다가 달아난 누구? 잡혔다가 달아난, 내가 얘기했잖아요. 항상 두 분 붙어 다닌다. 연로하신 분들인데 그 짝을 잃고 오랜 세월 외롭게 지내신 분들인데 왜 괜히 붙어 다닌다. 누구? 최척의 부, 척의 부, 줄여서 척부라고 적을게요. 메모 잘 해놔야 돼. 최청의 부, 최수. 헷갈리면 써놔. 최숙이라고 쓰든가. 헷갈리면 최숙, 최숙. 그 다음에 심씨. 이 두 사람은 이 왜적한테 잡혔다가 탈출을 해버려요. 방비가 소홀한 틈을 타서. 그리고 나서 마침 연곡사로 돌아왔더니만 뭐야? 누가 있어? 몽석이가 살아있는 거죠. 헐? 몽석이가 울고 있어. 그 울음소리가 몽석이 울음 같다 싶어가지고 절을 문 열어봤더니 몽석이야. 이게 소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세 사람은 돌아오는데 그 와중에 춘생이가 춘생이가 누굴 만나? 이 최척을 만나가지고 전달을 해줘요. 춘생이 최척한테 전달을 해준다고. 그래서 괄호한 다음에 최척이라고 쓸 거야. 최척이 뒤늦게 이 다 숨져가는 사람들 틈에서 춘생을 발견하고 이야기를 듣게 돼. 그 절망한 끝에 남원의 금교라고 하는 다리까지 가는데 이 다리 밑에서 쉬고 있던 명나라 장수 누구? 누구? 여유가 넘치는 장군 누구? 여유문 씨가 기다리고 있다가 데려갈 채비를 하는 거예요. 야, 이 새끼 글도 알고 중국말도 알고 문자도 알고 학식이 깊어. 누가요? 최척이. 최척을 데리고 가는 거죠. 그래서 여유문과 최척이 자, 동행하게 됩니다. 동행. 자, 어디로 간다고요? 명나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왜 명나라로 가버리느냐? 춘생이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가 너무 비극적이잖아요. 다 죽었을 것 같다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거든요. 부모도 죽고 애새끼도 죽고 마누라도 죽은 것 같아. 그런 줄 알고 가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전쟁 와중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오경이는 뽀로로, no no no, 포로로, 포로로 잡혀가지고 어디로 간다고요? 재팬이. 재팬. 자, 외국으로 가는데, 일본으로 가는데, 일본에 가면은, 자, 동행했던 사람 누구라고요? 아주 돈독한 인물. 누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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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돼지돈, 소우. 이러면 안 돼요. 그건 고기 이름이에요. 자, 아내가 있고요. 딸도 있어요. 근데 얘가 직업이 뭐라고 그랬죠? 직업이 돈우는? 자, 무역상이라고 했어요. 무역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배를 엄청 잘 몰겠죠. 옛날에 배 타고 무역했겠니? 비행기 타고 무역했겠니? 비행기가 어디 있어? 십칠 세기. 배를 타고 무역했겠지. 그러니까 이 새끼는 또 배를 잘 몰아. 오케이? 그래서 전쟁에 동원됐던 거야. 이제 평상시 직업으로 돌아온 거야. 상인으로. 알겠죠? 그래서 이 오경이한테 이름을 붙여주는 거야. 똑같은 무자 돌림. 이름 뭐였죠? 시작. 사우.
사오사오 사오사오 약간 뭐랄까 사오사오 사오사오 스미마센 사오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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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을 졸라 잘할 것 같아. 사시미를 잘할 것 같은 사시미 사오 사시미 사오 약간 그 느낌. 억지스럽죠. 그쵸? 네, 그러네요. 억지스럽네요. 사오의 밑줄 두 번. 부엌일을 전담하게 된다. 그래서 이 친구가 부엌에서 도마 위에 어, 음식들을 올려놓고 도마질에 칼질을 할 때마다, 도마 위에 칼질을 할 때마다 무슨 소리가 나? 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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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 알겠죠? 싱겁나봐요. 자, 사오. 그래서 이제 이 부엌일을 전담하는 역할로 같이 이 무역일을 하게 된다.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장면이 끝났고요. 여기가 이제 매우 그 중요한 장면이 되겠는데, 왜냐하면은 EBS 수특이 실려있는 부분이 여기 바로 다음이거든요. 여기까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EBS 인용된 부분을 보면, 보면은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착각할 수 있거든요. 이것까지를 잘 알아야 돼, 일단.